안녕하세요. 가성비갑 대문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어제 퇴근하고 저희 누나 집에 갔어요. 이제 뭐 저희 누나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, 저희 누나 이제 저희 매형이죠. 저희 누나 남편이 이제 중국에 자주 갑니다. 중국에서 이제 그 매형네 그 식구들이 이제 옷 장사를 하는데, 이제 거기 뭐 청바지나 주로 청바지 많이 하는데, 거기 이제 중국 이제 그 중간 에이전시 역할을 해요. 저희 매형이. 이제 중국 들어간 지 한 일 년 좀 넘었는데 굉장히 바쁩니다. 예, 아, 엄청 바쁘더라고요. 전화 통화도 화상 통화도 맨날 하긴 하는데 항상 피곤에 쩔어 있고 많이 힘든데, 그 저희 누나가 이제 아이가 세 명이에요. 초등학생 둘, 이제, 이제 두 돌 지난 이제 갓 귀여운 이제 제 그 이제 조카 있는데, 그 매형이 없다 보니까 <laughs> 제가 한 번씩 좀 간섭을 해요. 교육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. 저도 교육이 되게 관심이 많아가지고 저번에 삼수 재수에 대한 이제 영상을 한번 찍었었는데 그 좀 다퉜어요. 네, 이게 뭐 때문에 다퉜냐면, 그 저희 누나가 그, 그 초등학생 두 명 이제 교육을 시킬 때 너무 자기 성격대로 하려고 해요. 그러니까 저희 누나가 약간 어떤 성격이냐면, 저희 누나가 조금 성격이 좀 과격하기도 하고 직설적이에요. 정말. 그래서 좀 험한 소리도 잘하고 상처받는 말을 좀 잘해요. 그러니까 저희 누나도 그렇고 저희 엄마도 그렇고, 그래서 상처를 제법 받았었어요. <laughs> 예전에. 예, 근데 아니나 다를까 자기 자식들한테도 그런 거를 보이더라고요. 저도 몇 번을 봐서 그냥 참고 참고 넘었는데, 아, 안 되겠다 싶어서 누나가 이제 그 잠시 나간 사이에 얘기를 좀 하고 누나한테 조언을 했는데, 그게 약간 말다툼이 됐는데, 이게 어떤 내용이었냐면, 아시다시피 어린 친구들은 이렇게 관심받고 사랑을 받고 커야, 커야 될 나이인데, 그런 사소한 생활 습관 때문에 누나, 저희 누나가 너무 한두 번 해서 안 되니까 엄청 뭐라 하는데 좀 심한 말을 많이 하는 거예요. 차마 제가 이게 딱 얘기를 못 드리는데 좀 누가 들어도 아, 저건 심하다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그건 아니다. 누나는 이제 교육 방법을 조금 바뀌어야겠다. 제가 이제 유튜버 강성태님 좋아하니까 그것도 좀 보고 여러 가지 교육 컨텐츠도 한번 봐라 하고 제가 조언을 했는데, 누나가 네가 뭘 아냐. 나도 지금 어, 엄청 초반에 당근도 줘봤고 채찍도 줘봤고 다 했는데 안 돼서 지금 이렇게 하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저는 그런 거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과거는 과거일 뿐이잖아요.
그렇게 해서도 애들이 생활 습관이든 뭐든 사소한 거 안 바뀌면 방법을 바꿔야 되잖아요. 제가 항상 강성태님 존경하고 좋아하는 이유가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해서 저도 재밌게 봐요. 근데 저희 누나는 애가 세 명이다 보니까 세 명이에요. 초등학생 둘, 이제 세 명 아까 얘기했죠. 너무 이제 모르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저도 누나한테 좀 직설적으로 미안하지만 얘기를 한 게, 누나는 도대체 교육에 대해서 아는 게 뭐냐. 누나도 너무 모르는 것 같다. 그렇게 얘기하니까 이제 아이고 저희 어머니랑 <laughs> 난린 거예요. 그래서 조금 말다툼이 있었어요. 음. 전, 저도 이제 사실 교육에 대해서 관심이 별로 없었는데 이제 해외 직장 생활하고 잊고 있었다가 이제 유튜브나 이런 거 보면서 이제 조금 알게 됐죠. 예, 그래서 아, 예전에 내가 이렇게 공부했었는데 아, 이렇게 좀만 할 걸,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저희 어, 부모님이 나한테 이렇게 했으면 좋았을 걸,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저희 누나 보니까 좀 얘기도 하고 싶고 해서 얘기를 하다가 조금 다툼이 됐는데, 아, 뭐 사실 사람마다 다 다르죠. 부모님도 성격이 다 다르듯이 다 첫 부모잖아요. 뭐 부모를 경험한 것도 아니고. 그래서 저는 부모님들도 정말 공부도 많이 하고 많이 배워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너무 자기 성격대로 아이들을 가르치고 이렇게 하기보다는 이렇게 해서 안 되면 저 방법도 써보고 저 방법도 해서 안 되면 이 방법 또 다른 방법 써보고 그래도 안 되면 저처럼 뭐 유튜브나 다른 교육 컨텐츠 하면서 공부도 좀 하고, 아니면 하다못해 뭐 어머님들 모임에서 뭐 이렇게 다들 뭐 카페 가서 많이 얘기하시더라고요. 부모님들이. 그렇게 해서 좀 방법적인 것도 조금 없고. 근데 저희 누나는 그런 게 없어요. 예. 제가 참 안타까운 게 너무 자기 고집대로 자기 성격대로 아이들을 대하는 거예요. 음, 직설적으로 험한 말도 많이 하고. 그래서 조금 안타까워서 제가 저희 집에 오자마자 <laughs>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, 뭐 저도 지금 결혼한 입장도 아니고 애가 있, 있는 입장도 아니지만 그냥 한번 이렇게 얘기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. 음. 조금 저도 이제 물론 뭐 이제 재수를 했지만, 음, 앞으로 혹시나 이제 결혼을 하고 애인, 애, 애도 있고 하는 사람이 또 저의 유튜버를, 유튜브를 볼 수도 있으니까 공부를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. 저희 누나처럼은 조금 잘못된 방식인 것 같고, 예, 계속 방법을 바꿔가면서 공부도 하고 좀 공유도 하면서, 음, 많이 봤으면 좋겠어요. 예, 첫, 첫 뭐 부모 경험한 거 아니니까 첫 부모니까, 음, 그렇게 해서 이제 좀 교육을, 예, 효율적으로 가성비 있게 <laughs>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. 네, 한번, 네, 뭐 부족하지만 한번 얘기해 봤고요. 예. 네, 가성비갑 대문이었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